안녕하십니까? 마음의 길을 걷는 도반님들. 오늘 이 시간에는 잠들기 전 소원을 이루게 해주는 부처님의 특별한 기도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원을 이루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시간인 잠들기 전을 놓치고 계십니다. 부처님께서는 잠들기 전의 기도가 왜 특별한 힘을 가지는지에 대해 깊은 가르침을 남겨주셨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 기도법은 단순한 소원 빌기가 아니라 마음을 정화하고 지혜를 기르며 진정으로 필요한 것을 깨닫게 해주는 수행법입니다. 첫 번째, 마음을 정화하는 참회 기도입니다. 소원 성취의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탁한 물그릇에는 맑은 물이 담기지 않듯이 번뇌와 걱정으로 가득한 마음에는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모든 소원이 저절로 이루어지고 마음이 혼탁하면 아무리 기도해도 헛된 일이 된다. 참회 기도는 마음의 때를 씻어내는 신성한 의식입니다. 잠들기 전 조용한 곳에서 편안하게 앉으시거나 누우세요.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천천히 숨을 고르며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부처님, 오늘 하루 제가 지은 모든 업장을 참회합니다. 말로 지은 죄, 행동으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를 모두 참회합니다. 무지에서 비롯된 모든 허물을 용서해 주시고 깨끗한 마음으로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게 해주세요. 이 참회 기도를 진심으로 드릴 때 여러분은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실제로 경기도에 사시는 65세 김보살님은 매일 밤 참회 기도를 시작한 후 30년간 괴롭혔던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그 후 건강도 크게 회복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참회는 과거의 짐을 벗어내고 새로운 시작을 가능하게 해주는 소중한 수행입니다. 두 번째, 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원을 빌 때 구체적인 결과만을 요구합니다. 돈을 달라, 병을 낫게 해달라, 좋은 일만 생기게 해달라는 식으로 말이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보다 더 근본적인 것을 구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반야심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결과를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한다. 지혜가 있으면 모든 것이 저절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부처님, 제게 올바른 판단력을 주세요. 무엇이 진정 필요한 것인지 알 수 있는 눈을 주세요. 욕심과 필요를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제 소원이 저뿐만 아니라 모든 중생에게 도움이 되는 것인지 헤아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드리다 보면 처음에 원했던 것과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다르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충북에 사시는 58세 박거사님은 사업 성공을 간절히 기도했는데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시작한 후 자신의 진정한 꿈이 다른 곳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지금은 더욱 보람찬 일을 하며 행복하게 살고 계신다고 합니다. 진정한 소원 성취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내게 진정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세 번째, 감사와 보시의 마음으로 기도드리는 겁니다. 소원을 이루고 싶다면 먼저 가진 것에 감사하고 나눌 줄 알아야 합니다. 받기만 하려는 마음으로는 진정한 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아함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시하는 마음으로 구하면 10배로 돌아오고 탐욕의 마음으로 구하면 얻은 것마저 잃게 된다. 감사와 보시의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부처님, 지금까지 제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건강한 몸, 따뜻한 집, 사랑하는 가족, 맛있는 음식, 모든 것이 부처님의 자비입니다. 제가 받은 이 모든 복을 다른 이들과 나누며 살겠습니다. 제 소원이 이루어지면 그 기쁨을 혼자만 갖지 않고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할 때 우주의 선한 에너지가 여러분을 향해 흘러들어옵니다. 전남에 사시는 72세 이 보살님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으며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드렸는데 동시에 자신이 가진 작은 것이라도 나누겠다고 서원한 후 뜻밖의 도움을 받게 되었고 지금은 다른 어려운 분들을 돕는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베풀 줄 아는 마음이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네 번째, 구체적이지만 집착하지 않는 기도입니다.
소원을 빌 때는 구체적으로 표현하되 결과에 집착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너무 막연하게 기도하면 방향성이 없고 너무 집착하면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중도의 가르침이 기도에도 적용됩니다. 대승기신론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원을 세우되 집착하지 말고 정진하되 조급해하지 말라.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이루어진다. 균형 잡힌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부처님, 제게 구체적인 소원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제게 진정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더 좋은 것으로 바꿔주세요. 제가 원하는 시기가 아니더라도 가장 적절한 때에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제 의지대로가 아니라 부처님의 지혜에 따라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도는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주고 실제로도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강원도에 사시는 61세 최거사님은 특정 일자리를 간절히 원했는데 이런 식으로 기도한 후 그보다 훨씬 좋은 기회가 찾아왔다고 하셨습니다. 집착을 내려놓을 때 더 큰 가능성이 열립니다. 다섯 번째, 타인의 행복을 함께 기원하는 자비 기도입니다. 진정한 소원 성취를 원한다면 내 소원과 함께 다른 이들의 행복도 기원해야 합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남의 행복이 곧 나의 행복이 됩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행복만을 구하는 자는 결국 외롭게 되고 모든 중생의 행복을 구하는 자는 무량한 복을 얻는다. 자비로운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부처님, 저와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분들이 함께 좋아지기를 바랍니다. 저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제 가족, 이웃, 나아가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제 소원이 이루어질 때 그것이 다른 이들에게도 도움이 되게 해주세요. 모든 존재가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안을 얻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할 때 우주 전체가 여러분을 응원하게 됩니다. 부산에 사시는 69세 정보살님은 자신의 건강 회복을 기도하면서 같은 병으로 고생하는 모든 이들의 치유도 함께 기원했는데 놀랍게도 빠른 회복을 경험했을 뿐만 아니라 같은 병원의 다른 환자들과도 좋은 인연을 맺어 서로 격려하며 함께 나아지는 기적을 경험했다고 하셨습니다.
자비의 마음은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여섯 번째, 꿈과 무의식을 통한 응답받기입니다. 잠들기 전 기도의 특별한 점은 꿈을 통해 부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깨어 있을 때는 논리적 사고가 방해하지만 잠들 때는 순수한 의식 상태가 되어 더 깊은 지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화엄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청정한 마음으로 잠드는 자에게는 꿈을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이 전해진다. 꿈을 통한 응답을 받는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부처님, 오늘 밤 꿈을 통해 제게 필요한 답을 보여주세요. 제 소원에 대한 올바른 방향을 알려주세요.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가르쳐 주세요. 깨어났을 때 그 의미를 분명히 알 수 있게 해주세요. 꿈에서 받은 메시지를 소중히 여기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 의미를 깊이 새겨보세요. 때로는 직접적인 답이 오기도 하고 때로는 상징적인 이미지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대전에 사시는 64세 윤거사님은 사업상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이런 기도를 드렸는데 꿈에서 명확한 지시를 받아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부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답을 주십니다. 일곱 번째, 21일 정진의 특별한 힘입니다. 불교에서는 21일 동안 같은 기도를 지속하면 특별한 힘이 생긴다고 전해집니다. 21일은 의식이 새로운 패턴을 만들기에 충분한 시간이며 우주의 리듬과도 일치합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가지 서원을 21일 동안 흔들림 없이 지키면 그 서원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21일 정진 기도를 시작해 보십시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첫 7일은 마음을 정화하는 시간입니다. 다음 7일은 소원이 구체화되는 시간입니다. 마지막 7일은 실현을 위한 에너지가 집중되는 시간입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완주하세요. 인천에 사시는 57세 한 보살님은 21일 정진으로 오랫동안 소원하던 일이 정확히 21일째 되는 날 이루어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셨다고 합니다.
지속적인 기도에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 기도 후의 실천과 감사입니다. 기도는 시작이지 끝이 아닙니다. 기도 후에는 반드시 그에 맞는 실천이 따라야 하고 작은 변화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기도는 씨앗이고 실천은 물과 햇빛이다. 둘 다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 기도 후에 올바른 자세를 갖추어 보십시오. 기도한 내용을 실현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작은 행동들을 찾아보세요. 건강을 기원했다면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 가세요. 좋은 인연을 구했다면 먼저 다른 이들에게 좋은 인연이 되어주세요. 경제적 안정을 원했다면 현명한 소비와 저축을 실천하세요. 그리고 작은 변화라도 나타나면 즉시 감사의 마음을 표하세요. 울산에 사시는 66세 조거사님은 기도와 함께 꾸준한 실천을 병행한 결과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고 큰 변화를 경험하셨다고 합니다. 기도와 실천이 만날 때 진정한 기적이 일어납니다. 마지막은 완전한 맡김의 기도입니다. 모든 기도의 마지막은 완전한 맡김으로 끝나야 합니다. 내 뜻대로가 아니라 부처님의 무량한 지혜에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원효대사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기도는 구하는 것이 아니라 맡기는 것이다. 완전한 맡김의 기도로 마무리해 보십시오. 부처님, 제가 드린 모든 기도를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와 지혜에 맡깁니다. 제 분별심으로는 알 수 없는 더 깊은 뜻이 있으시리라 믿습니다. 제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주실 것을 믿습니다. 모든 것을 부처님께 맡기고 평안한 마음으로 잠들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렇게 완전히 맡기고 잠들 때 여러분은 가장 깊은 평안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 속에서 여러분의 진정한 소원들이 가장 좋은 방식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이 소원성취 기도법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기적이 찾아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모든 중생이 소원을 성취하고 진정한 행복을 얻기를 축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